우리를 위한새언약 히9장 15절에서 26절. 그리스도의 오심으로 단번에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다. 요컨대 그리스도는 피 흘리는 모든 희생 제물의 실체이며 완성자이신 것이다. 새 언약하에 그리스도는 완전한 제물로서 그 제물로 드려진 제사는 역시 완전하다. 그러나 옛 언약하여 율법적인 구약시대의 제사는 불완전할 뿐 아니라 계속 반복되어야 했다. 그렇다고 죄의 문제가 근본적으로 해결되는 것도 아니라, 그러면 율법은 왜 그렇게 많은 동물을 죽여 희생 제물로 삼으라는 규례를 정해 놓았을까? 죄는 반드시 피 흘림의 죽음을 가져온다는 교훈을 가르쳐주기 위함이었고, 그리고 하나님께서 죄를 지은 죄인의 직접적인 죽음 대신 희생 제물된 짐승의 죽음을 열납하신 후에 그 죄인을 용서해 주신다는 교훈을 가르쳐주기 위함이었다. 죄의 값은 사망이므로 대속하기 위해서는 피 흘림의 속죄가 필요하였다. 피는 곧 생명을 뜻하므로 피 흘림은 죽음을 의미하였다. 따라서 죄인된 우리를 속량하기 위해서 그리스도께서 친히 대속의 보혈을 흘리심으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셨다. 예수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은 구속의 효력은 단 한 번으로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켰다. 즉 구약시대에는 짐승의 피를 매개로 순간순간 용서를 구해야 했으나, 신약에서는 예수님이 자기 자신을 제물로 삼아들이신 속죄의 제사는 단 한 번으로 이루어졌다. 하나님께서 친히 거하시는 하늘의 지성소에 들어가 하나님과 함께 거하시는 예수님은 인간의 죄를 완전하게 속하신 대제사장 아니다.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은 예수님께서 직접 피값을 미리 완전히 그리고 영원히 치르심으로 더 이상의 죄값을 치를 필요가 없게 되었다. 오직 주님의 피를 의지함으로써 구원의 언약에 동참하게 된 것이다. 이러한 점에서 옛 언약에 대한 새 언약의 우월성이 분명히 드러난다. 결국 예수님의 죽음과 그분의 피가 온 인류를 죄악의 죽음으로부터 건져줄 수 있다는 심오한 십자가의 교훈이다. 자신을 희생제물로 하여 온전한 제사를 드리신 그리스도께서는 마지막 날 다시 이 땅에 오신다. 그리스도의 재림은 누가 뭐라고 평가해도 반드시 성취될 것이다. 그날이 오면 지구상의 모든 사람은 명암이 엇갈릴 수밖에 없다. 세상에서 득세하고 불의하던 악한 자들은 진멸되고 정의는 승리하게 되는 것이다.